안녕하세요. 무식인의 장수TV 배우 나기수입니다. 우리가 이 유튜브를 이렇게 전국 방방곡곡을 찍다 보니까 이게 지금 유류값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제 차가 지금 스포티지인데, 그래서 이 차를 좀 이제 아무래도 유류가 적게 먹는 걸로 좀 바꾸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기아자동차인데 여기를 한번 와보니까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라고 있어요. 이 차는 그러니까 기름하고 이 배터리하고 동시에 사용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유류보다 50%는 이게 감소가 50% 이상,
50% 이상.
그 정도.
50% 이상 이게 그만큼 절약할 수가 있대요. 그런데 지금 이 차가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이걸 지금 신청해도 나오려면은 내년 한 5, 6월 됐네요. 몇 개월 기다려야 된대요.
8개월 기다리네.
한 8개월 정도. 그래서 이걸 지금 한번 그 신청을 한번 하려고 오늘 여기 그 우리 광명시에 있는 소아 그 기아 자동차 여기 대점을 오늘 찾아왔습니다.
대리점.
<laughs> 그래서 한번 그 차 내부라든가 이런 구경, 그 다음에 시세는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있네요. 보니까 3,109만 원짜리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3,269만 원짜리가 있고, 또 3,368만 원짜리가 있고, 또 3,593만 원짜리, 또 3,691만 원, 이렇게 이 차 가격이 이렇게 정해져 있네요.
그 정부 지원금은 얼마나 된대요?
이건
이건 정부 지원금 있나요?
하이브리드 지원금이라서 110만 원 정도, 120 정도 될 거예요.
이건 정부 지원금이 한 100만 원에서 한 110만 원 정도 된대요.
100만 원 정도. 네.
이 지원금이.
아, 얼마 안 되는구나.
예.
그 정도는 아무 차라도 다 되는 것 같던데.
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전기차도 한번 봤거든요. 근데 전기차는 아무래도 아직은 이 그 충전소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정부 지원금이 한 1,300만 원 정도 나온대요. 그런데 아직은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로 한번 바꿀까 해서 오늘 지금 이렇게 기아 자동차를 방문했습니다.
하이브리드.
예.
자, 저거 한번 차 내부 한번 찍어 보시죠.
지금 이렇게 차 내부는 이렇게 똑같아요. 이게 전부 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스포티지를 지금 타고 있는데, 이게 지금 내부는 다 똑같아요. 똑같은데 어쩌면 이 트렁크, 요 트렁크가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스포티지보다 30cm 더 넓어졌어요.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예.
이게 이제 차박할 때 이제 이걸 눕혀갖고 잠자기도 넓으니까 더 좋고 짐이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실리니까 더 좋네요.
예. 예. 아, 그렇죠. 아주 좋죠, 이게. 그리고 이제 여기도 좀 이렇게 내려지고.
요것도 이제 이거 눌리면은 자동으로 되어 있고, 우리 것도 아직 2년 안 됐거든요.
예. 그러니까 좀 여러모로 이게 지금 스포티지 그 하이브리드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저 차 앞에 좀 한번 찍어주세요. 잘 나오게. 자, 저 한번 찍어주세요. 저기서 이렇게 멋지게. 여기서. 자. <laughs>
이거는
가솔린.
3200.
아, 이건 이제 가솔린인데, 하여튼 그렇게 스포티지 그 하이브리드도 모양은 이거 다 똑같아요. 모양은. 이건 단 가솔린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차를 너무 장거리를 많이 뛰다가 보니까 우리 차가 아직 2년이 덜 됐는데 그게 휘발유차가 되다 보니까 너무나 기름값이 많이 들어가, 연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 전기차로 한번 바꿔보자 하고 이 기아 자동차를 들렸는데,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이 전기로만 하면은 전기가 만약에 충전소가 빨리빨리 없으면은 너무 불편한 점이 장거리 갈 때 많으니까 기름 반, 이거 전기 반으로 하는 차를 한번 하면 어떻게 했어요 하고 지금 이 차가 마음에 들어서 우리가 오늘 계약을 하고 갑니다. 근데 계약을 해도 지금 한 8개월은 기다려야 나온대요. 그러니까 8개월 동안은 어쩔 수 없이 저 차를 끌고 다녀야 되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차를 계약하고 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